안녕하세요 여러분, 준빵조교입니다. 오늘은 국밥 맛집 찾는 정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밥 많이들 드실 겁니다. 대한민국 사람들한테는 소울푸드라고 해도 손색 없는 음식인데요. 그만큼 길거리만 나가도 정말 많은 국밥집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흔한 음식일수록 정말 맛집을 찾기는 생각보다 어렵다는 사실을 여러분도 공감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수많은 국밥집들 사이에서 정말 맛집을 찾을 수 있는 몇 가지 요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오래된 간판집. 여기까지는 많은 분들이 보자마자 공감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래된 간판, 그만큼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겠죠. 역사와 전통이 있는 곳이다. 이렇게 무수한 국밥집들 사이에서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다. 오랫동안 살아남았다. 오랫동안 장사를 해왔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꾸준히 손님이 있었다. 어느 정도 맛이 보장이 돼 있다. 여기서 플러스로 간판이 조금 낡을수록, 그리고 글씨체와 그 색감이 조금 더 촌스러울수록 맛집일 가능성이 올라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아재가 많을수록 맛이 좋을 확률이 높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요즘 사람들이 국밥충 국밥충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국밥충들이 아무리 국밥을 많이 먹었어도 아재만큼은 많이 먹지 못했습니다. 생각보다 아저씨들이 국밥을 굉장히 많이 먹고 은근 입맛이 까다롭습니다. 이런 아저씨들 맛없는 국밥집 두 번 다시 안 갑니다. 그런 아재들이 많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맛이 보장되어 있다. 여기서 플러스로 혼수라는 아재가 있다. 맛집 인증 마크라고 보셔도 됩니다. 다음으로는 세 번째입니다. 끈적한 테이블. 자, 끈적한 테이블. 아시죠? 그 식당 가면은 테이블이랑 수저통 이렇게 끈적끈적한 거 있잖아요. 그겁니다. 이것만 들으시고는 살짝 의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왜 맛집 요소 중에 하나냐? 자, 그거 그냥 위생이 안 좋은 거 아니냐, 청소를 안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자, 우리는 그 테이블이 왜 끈적할 수밖에 없냐, 끈적할 수밖에 없는 그 원인에 대해 좀 더 집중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테이블이 왜 끈적할까요? 네, 맞습니다. 위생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위생이 조금 안 좋을 수는 있지만 테이블이 끈적한 이유는 청소를 안 해서, 마냥 청소만 안 했다면 먼지가 쌓였겠죠. 하지만 끈적하다는 거는 가게에 있는 냄비가 계속 끓어서 거기서 나온 뜨거운 수증기들이 겹겹이 쌓여서 끈적해진 겁니다. 자, 그 말은 뭘 뜻하냐? 24시간 냄비가 끓고 있다. 24시간 꾸준히 손님이 있다. 그리고 그 수증기가 마를 새도 없이 손님이 계속 오고 있다. 테이블을 닦을 시간도 없다. 그 말은 즉 맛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 깍두기 국물 손가락.
이것만 보고는 아직 무슨 말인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맛잘알들만 알고 있는 좀 비밀 요소인데, 이모님이 깍두기를 줄 때 깍두기 국물에 엄지손가락이 담궈져 있으면 맛집입니다. 자, 이유를 들어보세요. 이 경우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모르고 담그는 경우와 알고 담그는 경우. 자, 모르고 담그는 경우는 왜 그럴까요? 자, 웬만한 사람이면은 엄지손가락이 국물에 들어가면은 인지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거를 모른다. 그 말은 그만큼 엄지손가락에 굳은 살이 많이 박혔다. 그만큼 고생을 했다. 이 분야에서 오랜 시간 일해왔다. 장인이다. 장인은 또 여기로 이어지죠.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다. 맛집이다. 다음으로는 알고 하는 경우. 알고 하는 경우는 주방 이모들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 위생에 되게 민감하고 엄지손가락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하지만 알면서도 담근다. 이 말은 무엇을 뜻하냐? 자신 있다. 엄지가 들어있는 걸 감수하고도 손님들이 계속해서 오고 있다. 어떻게 보면 배짱 장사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사실 밑반찬을 하나씩 이렇게 꺼내면 오래 걸리잖아요. 이 시간에 차라리 엄지가 담기더라도 빨리빨리 하겠다. 그만큼 손님들이 많이 많이 밀려들고 있다. 맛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국밥 맛집 찾는 정석 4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잘 숙지하고 계셨다가 필요할 때에 유용하게 잘 사용하셔서 맛있는 한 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